자, 이 시간에는 NCCK에 대해서 좀 다뤄보겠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NCCK입니다. 이 NCCK는 2014년 그 WCC 대회를 우리 한국에서 여는데 굉장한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은 WCC보다는 NCCK를 더 사실은 우리 그 일반 목회자나 우리 신자, 우리 기독교 신자들이 알아야 돼요. 특히 기독교 신자분들이 자신들이 교단이 NCCK에 속해 있는지 안 했는지를 그냥 인터넷 검색만 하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인터넷 검색에서 NCCK 딱 치면은 검색창에 금방 나와요. 그러면은 그 NCCK 가맹 교단, 그 한국교회 이제 교단인들이 나오는데, 문제는 이 NCCK가 여러, 물론 뭐 정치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할 얘기가 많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우리 교회 직접적으로 이 NCCK가 어떤 그 짓을 저지르는가, 일단 차별금지법, 이걸 굉장히 그 NCCK가 아주 열심으로 이걸 지금 합법화 시키려고 아주 굉장한 활동을 많이 하고, 그다음 종교다원주의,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런 그 NCCK가 그 아까 이제 한국 기독교 교회 협의회인데 말 그대로 우리 한국 교회에서 그 교단들, 특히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그 다음에 기독교 장로회, 그 다음에 기독교 대한복음교회, 그 다음에 성공회, 그 다음에 구세군, 뭐 성탄절 되면 뭐 이 거리에다가 뭐 냄비 걸어놓고 종치는 그 이상한 데 있죠. 그 다음에 기독교 대한감리교회. 기독교 대한감리교회는 그 보면은 감리교가 매년 1억 4천만 원씩 이 NCCK에 헌금을 해요. 매년 1억 4천만 원. 그 헌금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 그 헌금이 뭐 땅 파서 나옵니까? 뭐 하늘에서 떨어지나요? 감리교회를 출석하는 교인들이 헌금이에요. 그 헌금이 그 중에서 이 NCCK 차별금지법, 종교다원주의를 추구하고 WCC를 추종하는 이런 곳에, 이런 기관에 헌금이 매년 감리교회 같은 경우 1억 4천만 원이 헌금이 들어가요. 아까 얘기했지만은, 자, 그다음에 대한성공회, 그다음에 기독교 대한루터회. 자, 그러면 지금 이런 그 가맹교단이, 이 가맹교단이 그냥 할 일 없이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이름만, 교단 이름만 걸어놓겠어요? 그렇지 않죠. 이 가맹교단들이 이 NCCK에 분명히 매년 해마다 내는 뭐 아마 분담금이 있을 거예요. 회원비라든가, 아까 감리교도 그랬죠. 그럼 이 돈이 다 어디서 나오느냐? 헌금이에요. 자, 그렇다면 NCCK가 정말 복음적이고 또 NCCK는 정치적으로 좌파입니다. 이 NCCK가 정말 복음적이고 성경적으로 교리적으로 우리 기독교 교회를 위한 그런 곳이라면 얼마든지 지원하고 얼마든지 더 많은 교단들이 가입해도 괜찮죠. 오히려 더 좋은 거죠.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그동안 NCCK가 해왔던 그 여러 그 발자취를 돌아보면 이 단체가 이게 기독교를 위한 그 연합 단체인지 아니면 정치적 좌파를 위한 단체인지, 아니 심지어 아까 얘기했지만 그 차별금지법, 종교다원주의 이것을 위한 단체인지, WCC 같은 거. 그러니까 이 NCCK는 그 실체가 상당히 어때요? 기독교적으로 기독교 노선에서 많이 이탈된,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독교 정통 기독교 노선에서 많이 이탈된 그러한 기독교 연합 단체예요. 그런데 그러한 단체에 뭐 대한예수교 장로 통합측, 난 통합측 교회를 다니는 <clears throat> 교인 신자들이 이런 사실을 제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실도 모르고 뭐 우리 교회는 좋습니다, 우리 교회는 문제 없습니다, 뭐 우리 교단은 뭐 장자교단입니다. 감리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감리교회를 다니는 그 감리교회 신자분들은 자신들의 그 교단이 이런 NCCK에 가입되어서 부지런히 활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13년 그때 그 부산 WCC 대회 때 제10차 그때 얼마나 지금 이 NCCK를 비롯해서 지금 NCCK 그 가입 그 단체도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뭐 CBS, YMCA, YWCA, 뭐 대한성서공회, 그 외에 또 여러 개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단체들이 결국은 다 뭡니까? WCC, 영적 배도 배교, 영적 음행, 영적 음행, 영적 음행 이런 것들을 한 그러한 WCC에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지지하고 또 거기에 뭐 물심양면으로 거기에 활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교회에서 이 NCCK를 사실은 가장 좀 사실은 그 실체를 밝혀야 돼요. 근데 많은 우리 한국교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그러니까 사실은 목회자들조차도 또 신자들이 이런 걸 몰라요. 그냥 자기들이 교회에서 뭐 가서 예배드리고 뭐 교회에서 하라면 하고 뭐 그러니까 그것만 알고 있지, 실제로 뭡니까? 영적으로 배도 배교, 그러니까 적그리스도 집단인 그곳을 지원하고 자신들의 헌금으로 지원이 되는 사실을 알고 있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알아야 돼요. 만약에 이런 사실이 제대로 알려지고 제대로 안다면 여기 그 NCC 가입교단, 이 교단, 이 교단들에 있는 교회는 텅 빌 겁니다. 특히 통합측이 왜 통합측이 생겼습니까? WCC 가입 문제를 놓고 그 당시 우리 한국의 그 장로교가 하나 있는데 그러니까 가장 큰 그 장로교 주류가 하나 있는데 합동 측하고 통합 측에 갈라진 이유가 이 WCC 문제. 그러니까 통합 측은 WCC를 찬성하는 쪽이라고요. 반대하는 쪽이 지금의 합동 측이에요. 이게 지금까지 그대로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통합 측 목회자들이나 통합 측 신자들은 대체로 그런 거 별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냥 맨날 뭐 장자교단 타령이나 하고 맨날 자신들의 그 교단의 큰 대형교회 타령이나 하고. 그러니까 이런 NCCK의 활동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와 반대되고 복음에 반대되고 성경적으로 반대가 되는 그러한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교단이 또 교단에 속한 교회들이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왜 신자들은 모르냐 이거예요. 신자들이 교회 가서 예수님의 이름 부르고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고 찬송하고 성가대 활동하고 뭐 선교 활동하고 뭐 통합측뿐만 아니라 이 가맹교단에 있는 교회들이 다 그렇게 뭔가 자기 나름대로 주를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막 사역을 하는데 헌신하고 충성 봉사하는데, 근데 한쪽 손으로는 예수님의 그 뺨을 후려치는, 예수님의 등에다가 칼을 꽂는 그런 짓을 자신들의 교단, 자신들이 속한 교회가 속한 교단이 그 짓을 하고 있는데도 그걸 모른다. 그러니까 모르나 알던 모르던 결국은 배도 배교에 거기 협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전체에서 특히 구약 성경에 보면은 뭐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방 종교, 이방신, 우상, 귀신, 사단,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고 왜 그렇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게 나하고 뭔 상관이냐, 그게 나하고 뭔 상관이냐. 상관이 있죠. 여러분들이 낸 헌금, 여러분의 충성과 헌신이 결국은 이런 NCCK에 그대로 그대로 유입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실을 좀 알아야 돼요. 근데 이런 사실들을 거의 모르고 알고 싶어 하지도 않고 또 알아도 뭐 그게 뭐 나하고 뭔 상관이냐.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NCCK 같은 이런 단체들이 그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봐요. 걔들이 뭘 하고 있나. 제발 그 신앙이라고 하는 게 내 개인의 신앙만 잘 지키면 되는 게 아니죠. 결국은 내 개인의 신앙은 무언가의 영향을 받고 있고 주고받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교회 거의 대부분이 이런 영적 배도 배교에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뭐 찬양 집회, 경배와 찬양, 무슨 무슨 기도회, 뭐 온갖 프로그램은 다 하죠.
그러면서 한쪽에서는 예수님의 등 뒤에다 칼을 꽂는 짓을 하고 있어요. 배도, 배교, 마귀가 좋아하는 짓을 하고 있다고요. 예. NCCK 그 가맹 교단에 자신들이 교단과 교회, 자신들이 교회와 교단이 거기에 속해 있는지 한번 제발 좀 확인을 해봐요. 그리고 그런 것은 나와야 돼요. 왜? 그것은 음녀, 음행, 영적 음행을 하는 곳이에요. 그곳에 계속 머무르는 것은 결국은 적그리스도에 동참하는 것이고 적그리스도와 함께한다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